끊겼어. 잘 그죠? 저랑 난 아까 그랬거든.
잘못 본. 같은 내가 잘못 눌렀어. 아, 빨리 삼 쿼터 됐으면 좋겠다.
민재가 세 번이야.
민재가 사 쿼터 뛰잖아. 삼 쿼터 이슈.
지성아, 여기서 너가 왕이야. 야, 이 개새끼야. 너 코트 위에 재앙이라고. 씨발 잠깐만. 너 침 들어가 있으면 너 진짜 한다.
어, 뭐야? 어, 어. 나간 거구나.
너, 너, 너 입술 대지 마. 저 코너킥 손에 안 맞췄는데. 못 넣어. 미안, 안 맞춰. 빅벤 뭐? 나 여기 옆에. 아, 이제 이거 안 쳤네? 나 왜? 안 뛰고 싶어서 안 다니나. 어? 헤디. 근데 중간에 왜 빼게 놨어? 맨 뒤에
아, 근데 사 쿼터 때 민재가 좀 힘들 것 같아. 동찬이랑 재석이면 잘할 것 같다고.
힘들 것 같다 미친놈.
아니, 그러니까 민재 힘들겠지. 아무래도 세 쿼터를 뛰니까.
정인성인가?
아니야, 인성이가 몸이 저거 봐, 저. 저기 인성이.
아.
야, 볼만 까도 돼.
오.
뛰어 뛰어. R U N.
빠르다 빠르다. 어, 이날
하야! 야! 나이스 가라!
바람이가 아닌데.
그냥 한 번씩 이래 진짜 하는 거지. 가람이 어딨냐?
은수야, 은수야.
막았어?
은수야 거면
손에 넣어야지 씨발.
야,
단정하게 하- 단정하게 이거 캠 하라고.
야, 계속 흔들리잖아.
야, 조용히 안 해?
이 미래 마냥 흔들리고 있어.
야, 야, 조용히 해. 오, 오, 태양 나이스.
이번엔 준규가 할 게 없는데 우리.
그러니까 왜냐면 왜냐면 앞에서 다 끊으니까. 근데 우리는 뭐 좋은 거지. 오오오. 야야야. 나이스 몸빵. 야, 이거는
안 되잖아.
역시 선수는 다르다.
오!
와! 저 새끼 골키퍼 뭐야?
에이.
저 친구 장난이 없네.
코너지 코너지.
팔이야? 근데 아니고 팔이야.
야, 동찬 들어.
나 팔 아파.
진짜 많이 찍어.
재민 들어 빨리. 재민 빨리 들어.
야, 죄송.
재민 빨리 들어.
아, 빨리 빨리.
아, 재민 빨리 들어.
아, 나 이거 떨어뜨린 거.
아, 니 회, 니 핸드폰이야.
<laughs> 아, 빨리 한번 찍어.
Let's go, dude.
준이 괜찮아. Let's go. 네가 카메라 power up. 나 못해.
왜?
카메라 감독이 아니거든.
그걸 보이지?
볼은 보여.
따라가면 돼. 근데 왜 이러는 거야 지금? 아,
제가 볼을 정중앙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확대하면 안 되냐?
확대도 돼.
그냥 볼 가는 게 거기서 거기야. 오, 레알 마드리드인데?
뻔뻔뻔뻔.
요요요요. 미스터 비스트. 와, 롱킥 때려줘야 돼. 사이드에 아무도 없잖아.
하영이가 이때 갑자기 막 침투해가지고 해야 되는데. 하영이 저기 있잖아.
근데 준우 고등학교 어디 갔어? 준우?
응.
몰라. 아하. 가람이 어딨어? 아하하. 미스터 소말리아. 야, 가람 사이드로 가, 가 사이드. 야, 우리 사이드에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. 엠알 가지가지.
파란색 표정.
<laughs> 부평고?
어.
<laughs>
오. 헤어스타일은 바뀌면 짱이다.
Let's go, 미스터 Beast. 사이드 뛰어! 헤헤.
인성이 너무 좋아. 어우.
남성연대 정인성.
어. 까비 까비.
Good girl. 누가 찬 거야 근데?
줘. 부평.
아, 부평고? 너가 들어라.
응.
뭐라 응이야.
우영이 시켜.
우영 잘 찍냐?
아니. 우영아 너 야동 감독이잖아.
아니요 아니요 아니요, 그러시면 안 됩니다.
우영이 야동 감독
야, 거의 킹 미스터 비스트네?
못 참아가지고.
이건 못 참니.
야, 스텝이 다르다 진짜. 와.
열, 이게 선출?
전북현대, 전북현대 송민규, 송민규.
<laughs>
야, 그게 아니라 준우 안 지었는데 정인성은 왜?
에이. 왜 너가 들어볼래? 공만 따라가면 돼. 이거 손, 손, 손. 오케이. 어?
너무 멀면 확 떼도 돼.
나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.
그래?
어, 싸운 줄 알았어.
재민이 줘.
재민아.
인수
야, 여기서 하면은 그 철에 다 팔려져.
롤백.
사람이.
소말리아지. 요? 아 빠른데.
지성아, 할아버지인데 너 왜 안 뛰냐?
조용히 해.
지성아,
이거 한번 끄는 거냐 근데?
할아버지도 옛날에 심판이었어.
어, 한번 끄는 거야.
아, 골 넣었을 때?
야, 몇 분이야?
지금 칠 분. 아, 지금? 기다려봐.
지금 십팔 분.
십팔 분.
이 좀 있으면 끝나.
야, 우리 칠 분 남았다. 지성아, 열정적으로 하라고.
야, 근데 아까 우리 너무 빨리 끝났다.
아니야, 딱 맞아.
화장실 갔다 올래?
이 분.
화장실? 너 화장실. 저, 야 저기 있지 않냐? 저 교육단에?
야, 이거 아도티씨가.
저 교육단 있어?
어, 교육단 있어.
가자.
근데 가려면 너 거기서 그 군대 가야 돼.
<laughs> 야 소리야.
아, 여기 진짜 맞아. 이거 군대 군대잖아, 군대 저기.
아,
그럼 소말리아는 뭔데 용병이야?
아니 그냥 진짜 군대라니까. 아도티씨 몰라?
요, 안 되잖아.
이 대 영으로 일단 보냈어.
나이스! 나이스!
오.
와, 씨, 오늘 죽을 뻔했다, 씨.
동규도 오늘 다
아, 나 밑에 내려갈까?
안 했다고?
와,
비스터비스트 구독하세요.
조용히 해.
야, 이렇게 할까?
쟤네 어디 가? 몰라, 뭐 사러 가. 야, 어디 가? 피씨방 갈 거야.
야, 오줌 오줌 새끼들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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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좀 위에서 찍으면 그냥
야, 근데 여기 파울이 잘 안 보여. 오유.
위에서 찍자.
아 갑자기 뭐 하는 거야?
돌발 행동. <laughs> 돌발 행동. 돌발 행동.
뭐해? 아니, 그렇게 하면 우리 안 보여?
어? 안 보여. 아, 근데 선재야, 숙여라. 고마워. 뭔 상황인겨?
그냥 아무것도 아닌 상황.
나이스요! 나이스 반대잖아. 뭐야, 나이스. 왔다.
오.
에헤.
하영 천천히! 왜?
어, 잘한다.
아영 역시.
어? <laughs> 넌 가 와라 그냥.
어, 어, 뭐야? 이거 뭐야? 와! 개빠르다.
그러게.
왔다. 헤딩. 아, 지금 너무 빨리.
예! 아니? 야 누구 야 어시 없는 어시 없는 거야 있는 거야 지성. 어?
나이스. 삼 대 영인데?
응.
진짜 왜 놀아야겠다.
눈치 뭐? 그러게.
야, 삼 대 영.
아.
저 사람, 저 사람 이러고 있네.
어 왜? 삼 분 삼 분.
진짜로? 왜 찍는 거야? 야, 몇 분 남았어?
지금 삼 분.
삼 분?
응.
야, 이거 어시스트 누군지 다 확인해야 돼.
하고 있어.
어시스트 없어.
아까는 어.
아, 이건 이건 없어.
방금.
아, 하영 근데 하영이가 넣었어. 멋있었을 텐데. 아쉽겠다.
야, 가온아 너가 좀 찍어주면 안 돼? 여기서? 고마워.
근데 저, 죄송, 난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. 좀, 좀 자리를 좀 비켜.
앉아 앉아.
이렇게 하- 이렇게 해야 돼. 어, 재미 눈치 있네. 아, 또 자기 바람 맞을까봐.
두 손으로 해도 되잖아.
아, 여기 추워.
그니까.
공만 짜다 가면 돼. 공만.
근데 이게 제대로 보이려나? 안 보일 것 같은데 애들.
그래도 다 보이는데. 대충 보이잖아.
얼굴은 안 보이지.
그래서 대충 누구 누구인지 알잖아.
오, 은수! 아!
야야야야야야야야.
야, 잘한다 은수.
야 가레스 베일이야. 오케이 오케이.
미친놈이네 그냥. <laughs> 존나 웃겨.
오!
야 은수야 on이다 온사이드다.
어? 은수. 은수 뭐하는 짓이야? 야야야, 나이스.
아 나이스. 우성 나이스.
야, 민지, 어. 역시 은수가 풀백 역할을 잘해주네. 와우.
아, 뭐야.
전북현대. 야, 전북현대. 필수볼러.
누가 전북인데요?
김준호.
준우가 왜 전북이야?
지금 옷이 전북현대요.
진짜로? 어.
받은 거겠지. 준이도 지금 에프씨 서울인데 바지가.
받은 건가 그럼 저것도?
그럴걸? 야, 어허.
지성이 왜 웃냐?
지성이 왜 웃는 거야?
지성이 심판 일을 제대로 안 하네. 클리스만인데. 와!
온사이드. 야!
와!
야, 쟤들 찍었어?
어, 찍었어, 찍었어. 와.
야, 역대급인데 진짜?
야, 이거 우리 그냥 쉽게 이기.
하영이 스카우트 하영이 잘한다.
그니까 재민, 우리 삼 쿼터 때 그냥 놀자. 어? 몇 분 남았니?
지금 일 분 일 분.
일 분!
그냥 끝내자.
음, 지금 끝내도 사실 상관이 없어. 저기 전이 상실.
야, 지금 어.
야, 이 새끼들 기권하면 어떡해.
그니까 아, 나 삼 쿼터 뛰고 싶은데.
지금 사 대 영이지.
어. 아니 얘네도 한 골을 넣어야지 우리가 좀 재밌게 할 텐데.
삼, 지금 일, 사 대 영이야 총.
사 대 영, 사 대. 오. 한 번 더?
야, 지성아, 볼 나가면 끝내라.
아, 지금 끝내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끝내.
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주도권 갖고 있잖아, 주도권.
애, 애들 욕할까봐.
야, 끝내 지금. 야, 잠깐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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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직, 아직.
끝내 끝내.
지금 끝내, 지금 끝내, 지금 끝내.
잘했어, 끝났어.